자, 이제 여기까지 떠주셨으면 원통으로 연결을 하는 건데요. <clears throat> 이렇게 돼야 되겠죠? 얇은 쪽으로 끼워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한쪽씩만 이렇게 가지고 와서 <clears throat> 자, 이렇게 V자가 있으면 오른쪽 한 가닥씩 지금 바늘에 끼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방법은 우리가 만약에 몇 단 틀렸을 때 그 틀린 단, 틀리기 전 단에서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음에 푸르기만 하면 다시 끼워줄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할 수가 있겠죠? 그 프로슈 할 때. 자, 이런 방법을 쓰기도 해요. 자, 이렇게 모든 코를 여기에다가 다 끼워주고, 자, 이렇게 됐다면 이거를 쭉 잡아당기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마지막에도 코 모양을 잘 보시고 옆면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됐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풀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는 <clears throat> 이렇게 V자 모양의 코가 걸려 있어요. 그리고 원래 뜨던 거 볼까요? 자, 원래 뜨던 것도 이렇게 V자 모양의 실이 나온 것이 이렇게 걸려 있죠. 자, 그러면 이제 같이 이렇게 합쳐져서 뜨게 되면 같은 모양이 이렇게 되겠죠. 엇갈리지 않고 같은 모양이 쭉 이어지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겉뜨기로 쭉 뜨면서 반대편을 같이 이어줄 거예요. 자, 우리가 겉뜨기로 뜨는 방향으로 뜨면서 반대편을 쭉 이어서 떠주시면 됩니다. 이제 겉뜨기로 쭉 떠서 자, 우리가 뜨던 방향 이 앞면에 끝까지 떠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앞면과 뒷면의 길이는 반으로 접었을 때 많이 차이 안 나면 괜찮아요. 한 단 차이는 크게 상관이 없어서 <clears throat> 한 단 차이 가지고 되게 예민하게 막 어떡하지, 더 떠야 되나 풀어야 되나 막 이런 고민하지 마시고 한 단 차이는 그냥 쿨하게 넘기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암홀을 더 늘리고자 한다면 여기에서 몇 단 더 왔다 갔다 해서 더 몇 단 더 떠주시면 되고, 그 같은 단수를 뒷면에 <clears throat> 뒷판에 실실을 걸어서 또 따로 떠주시면 된다고 했죠. 그리고 합칠 때에는 똑같이 그냥 이 겉뜨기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합치시면 되시고, 만약에 여기까지 떴는데 통을 조금 더 넓혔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앞판을 띄고 뒷판을 넘어갈 때 가마코를 조금 더 주셔도 괜찮아요. 그런 식으로 다 이제 조절을 하는 거예요. 뜨면서 수정을 할 때에는 <clears throat> 늘리거나 늘릴 수 있는 부분들, 그런 포인트를 지금 짚어드리는 건데, 자, 지금 여기까지 떴으면 처음부터 다시 뜨기가 너무 싫고 힘들잖아요. 그죠? 그럴 때 수정하는 팁이에요. 암홀 쪽에 가마코를 좀 더 주거나, 그러면 암홀 쪽에 여기에서 이제 가마코를 만약에 주게 되면 통도 넓어지겠죠. 통도 넓어지고 암홀도 넓어지고 두 개가 <laughs> 같이 넓어져요. 그런데 그런 방법이 있고, 암홀을 늘리는 방법에는 통도 같이 늘리는 방법이, 여기서 이제 가마코를 건너가기 전에 여기 가마코를 쓰는 방법. 그럼 반대쪽도 똑같이 가마코 개수를 똑같이 줘야 되겠죠. 그런 방법이 있고, <clears throat> 여기서 그냥 바로 넘어가도 되고, 저는 이거 자체가 원래 좀 통이 넓기 때문에 입어보니까 여유가 한 요 정도 나더라고요. 요 정도 <clears throat> 되어보니까. 그래서 가마코 없이 그냥 쭉 이어서 뜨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팔 연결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하면 <clears throat> 자연스럽게 이렇게 코의 방향이 자연스럽게 감쪽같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자, 지금부터는 이제 이렇게 연결을 하고 나서 반대쪽도 같이 연결을 <clears throat> 하고 나서 원통으로 쭉 떠줄 겁니다. 지금까지는 앞면과 뒷면을 뒤집어 가면서 떠왔다면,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초반에는 뜨는 게 많이 좀 번거로운 과정이 많았잖아요. 이제 늘림도 해줘야 되고, <clears throat> 앞뒤로 떠줘야 되고. 근데 이제 번거로운 과정은 거의 다 지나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부터는 편하게. 자, 이렇게 이었던 순간부터는 원통으로 무한 겉뜨기를 하시면 됩니다. 내가 원하는 길이까지.
입어보면서 대어보면서 길이를 조절하시면 돼요. 분명히 이거 비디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대어보지도 않고 그냥 막 뜨시고 나중에 완성을 했는데 모양 이상해요, 팔이 짧아요, 뭐 상체가 뭐 길이가 짧아요, 막 이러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사람 체형은 다 다르기 때문에 꼭 입어보셔야 됩니다. 이게 뭐 박시한 거여도 그 사진에 보여지는 것과 내가 실제로 착용을 했을 때와 다를 수 있어요. 우리 옷 살 때도 그러잖아요. 사진에 모델들이 착용한 거랑 내가 입었을 때랑 다르고, 뜨개질을 많이 하신 분도 수시로 대어봅니다. 수시로 대어보고 입어보고 수정해가면서 떠요. 그냥 안 보고 그냥 쑥쑥, 대충 쑥쑥 떴는데 맞는다는 거는 거의 초보일 때는 정말 힘든 거고요. 많이 떠보신 분들은 뭐 또 감은 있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은 대어보고 입어보고 수시로 하세요. 그래서 정말 대어보지도 않고 그냥 막 뜨시는 분들이, 초보분들이 귀찮으니까 그러신 분들 많은데, 정말 완성했을 때 좀 후회 없이 좀 하시려거든 수시로 대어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 지금도 여기 암홀을 연결하기 전에 저는 목에 한번 끼워보고 왔어요. 그래서 앞판과 뒷판을 연결했을 때 암홀이 어느 정도 남았나 이런 것도 확인해보고, 그래서 이제 모자르면 더 뜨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앞판과 뒤편을 연결하고 나서는 자, 지금부터는 무한겉뜨기로 쭉 돌아가면서 뜨면 되겠죠. 근데 시작 지점이 <clears throat> 앞판을 기준으로 입었을 때 <clears throat> 왼쪽 암홀 쪽이 이제 시작 지점이 되겠죠. 끝날 때 그럼 거기에서 끝나면 되는 거예요.
자, 보통 조금 짧았을 때 길이는 53, <clears throat> 전체 길이가 54 정도 되게 뜨기도 하는데 좀 길게 뜨려면 <clears throat> 65까지도 이렇게 10cm 정도 더 떠도 되고, <clears throat> 길이는 입었을 때, 대어봤을 때 내가 좋아하는 길이로 조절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끝까지 왔어요. 만약에 가마코를 주었다 그러면 가마코 하나에 한 코로 생각을 하고 똑같이 겉뜨기로 이렇게 쭉 떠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그냥 이제부터 자연스럽게 쭉 이어 뜨면 되는 거죠. 이렇게 <clears throat> 쭉 이어서 쭉 뜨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무한겉뜨기로 몸통을 다 뜨고 내가 원하는 길이가 맞춰지면 고무단을 들어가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우선은 몸통 길이만큼 다 떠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만약에 이제 이걸 다 끼우고 뜨다가 대어보고 싶다 하시면은 줄바늘을 여러 개 나눠서 끼운 다음에 팔을 끼워서 이제 목 끼우고 팔 끼우고 이렇게 입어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조립식 바늘이 있으신 경우에는 케이블 연결 커넥터가 있죠. 케이블끼리 쭉 연결을 해서 바늘, 여기 있는 바늘을 빼서 케이블끼리 쭉 연결을 해서 좀 넉넉한 넓이로 만든 다음에 입어서 대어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몸통은 길이만큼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떠서 가지고 올게요. 자, 이렇게 몸통을 다 뜨고 나서 여기 이렇게 쭉 떴잖아요. 몸통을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떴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길게 뜨려고 그랬는데 실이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자, 우선은 여기 여기 암홀 끝에서부터 여기 끝에까지 길이가 약 28에서 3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무단은 약 대략 4, 5cm 정도를 이제 한 코 고무뜨기를 추가를 해서 코막음을 할 거고요. 자, 이거는 이제 전체적 길이가 약간 55cm 내외로 약간 짧은 스타일을 하게 되면 전체 여기 끝에서 <clears throat> 어깨 끝에서 고무단 끝까지의 길이가 약 55cm 정도 되면 약간 짧은 스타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왜냐면 여기 좀 기존에 떴던 것들보다 왜 조금 더 기냐면 전체적인 통이 있기 때문에 조금 기존에 떴던 것보다 약간 길게 몇 센치 <clears throat> 정도 길게 해주는 게 좀 모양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아니면 좀 더 긴 걸 원한다 하면은 입어보면서 힙을 가를 정도의 사이즈만큼 약간 한 15에서 20cm 정도 더 떠서 내려간 다음에 이제 고무단을 뜨셔도 되고, 이렇게 원하는 길이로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짧은 스타일은 전체적 길이가 한 55cm 정도 되고요. 그리고 긴 거기에 이제 고무단을 떠야 하는 길이를 빼야 되겠죠. 그러면 약간 고무단을 제외한 길이는 <clears throat> 여기까지는 한 51cm 정도? 51cm 정도 뜨시면 되고, 그 다음 고무단을 들어가면 되고요. 긴 길이를 떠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보통 약 65에서 70cm 정도 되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고무단을 조금 더 떠야 된다는 거를 생각하시고 이제 감안을 하시고 뜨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쯤에서 지금 대략 한 50cm 정도 되는데 전체 길이가 50cm 정도 된다는 거예요. 암홀에서는 대략 한 30cm 정도 되거든요. 이제 이렇게 쭉 겉뜨기를 쭉 떠서 우리가 시작했던 옆선 있죠? 옆선에서부터 이제 옆선까지 떠서 가지고 올게요. 옆선에서부터 고무단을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시작 부분으로 왔을 때 저는 대략 옆선 정도로 이렇게 맞춰줬어요. 정확하지 않아도 저는 그렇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시작 부분에 딱 맞추셔도 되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고무단을 쭉 뜨시는데, 이 자체는 워낙에 오버핏이기 때문에 통이 굉장히 <laughs> 그냥 이대로 0.5mm를 낮춰서 뜨게 되면 통이 굉장히 넓고 넓어진 밑단 사이로 막 바람이 슝슝 들어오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조금 통을 살짝 줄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약간 전에 노멀 니트에서 떴던 것처럼 고무단 들어가기 전에 살짝 넓이를 줄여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분산시켜서 전체적 넓이에서 약 5% 정도, 5% 정도. 지금 우리가 184코가 되면은 10%면은 184코, 18.4코가 되고, 그래서 약간 5% 정도 하면 10코 정도 줄이게 되면 여기서 18코마다 K2TUG를 해서 약간씩 이렇게 줄여주고, 대략적으로 정확하지 않으셔도 돼요. 약간 그 5% 정도를 이제 겹쳐뜨기를 하는데 분산을 시켜서 겹쳐뜨기를 하는 거예요. 골고루 분산을 시켜서 겹쳐뜨기를 하고, 그 다음에 고무단을 이제 0.5mm 낮춰서 뜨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제 대바늘을 1mm, 0.5mm가 아니라 1mm 정도 낮춰서 조금 1mm 정도 낮은 바늘로 고무뜨기, 한 코 고무뜨기를 뜨기도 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선택사항이긴 한데 조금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 자, 저는 여기에서 이제 약간 5% 정도라고 5%를 내가 줄여줄 거다, 전체적인 통에서 5% 정도 줄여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10%면은 18.4, <clears throat> 5%면은 <clears throat> 298. 그러니까 9코 정도 줄이는데 애매하니까 10코를 줄이는 걸로 할게요. 그럼 18.4니까 대략 18코마다 18코마다 10번 줄이면 되겠죠? 18코마다 10번 줄이고 남은 코들은 그냥 겉뜨기로 떠주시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자, 18코마다 K2TUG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번째 코잖아요. 그러면은 두 코를 한꺼번에 겹쳐서 이렇게 떠줄게요. 자, 이거를 18번째 코에서 K2TUG를 한 바퀴 뺑 돌아가면서 끝까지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네, 떠서 가지고 올게요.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왔잖아요. 그 남은 코는 그냥 이렇게 겉뜨기로 모두 떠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바늘을 0.5mm 정도 낮은 걸로 바꾸거나 1mm 정도 낮은 걸로 바꿔서 <clears throat> 저는 그래도 통이 넓기 때문에 좀 1mm 정도 낮은 걸로 바꿔도 될 것 같아요. 취향대로 하시는 거기 때문에 1mm 정도 낮은 바늘로 바꿔서 한 코 고무뜨기를 쭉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을 바꿀게요. 다른 바늘이 다 꼽혀 있어가지고 문어발이죠, 문어발. 꼽혀 있어가지고 그냥 4.5mm 바늘로 바꿔서 왔어요. 고무단은 0.5에서 1mm 정도 낮은 바늘로 하시면 된다는 거. 자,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계속 반복을 해주시는데, 우리가 여기 줄임을 하면서 앞전단에 줄임을 하면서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맞추진 않았어요. 제가 그래서 여기가 안뜨기로 끝날 수도 있고 겉뜨기로 끝날 수도 있는데, 만약에 <clears throat> 한 바퀴를 돌아서 겉뜨기로 끝났다고 하면 마지막 코를 두 코를 겹쳐서 안뜨기로 끝나게끔, 두 코를 겹쳐 떠서 안뜨기로 끝나게끔 맞춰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그냥 여기 안뜨기로 끝났다고 하면 그냥 그대로 계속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겉안, 겉안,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자, 요거를 계속 반복을 해서 고무단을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쭉 떠주시면 돼요. 약 대략 4cm? 이게 통이 넓은 거다 보니까 좀 넓어야지 예쁠 것 같아서 4, 5cm 정도 더 길게 뜨셔도 상관없고, 고무단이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뜬 다음에 이제 코마금, 덮어씌워 코마금을 해주시면 됩니다. 고무단을 뜨고 덮어씌워 코마금을 하는 거는 앞전 영상에서도 굉장히 많이 <laughs> 보여드렸기 때문에 제가 또 보여드릴 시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한 코 고무뜨기를 뜨고 원하는 단만큼 반복해서 떠준 다음에 <clears throat> 덮어씌워 코마금을 하면 몸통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겉, 안. 쭉 떠서 가지고 올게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고무단이 완성이 됐다고 하면, 자, 이제 겉뜨기와 안뜨기를 하면서 덮어씌워 코마금을 해주시면 돼요. 겉뜨기 하나, 처음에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뜨고 덮어씌워 코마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무늬에 따라서 겉뜨기일 때는 겉뜨기 뜨고 덮어씌워 코마금, 자, 안뜨기일 때는 안뜨기로 뜨고 덮어씌워 코마금, 이렇게 쭉 이렇게 한 바퀴 뺑 돌아서 끝까지 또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고요. 자, 끝에서는 이제 돗바늘로 여기 이제 이렇게 V자 완성되는 모양에 따라서 돗바늘로 이렇게 마무리 끝에를 이제 꿰매 주시면 되겠지요. 자, 우선은 여기까지는 이제 몸통이었습니다.